가봅시다 우리. 어. 팔십삼 데미지 각성 우른데 <laughs> 크리티컬 이십오 퍼센트, 공속 오 점 육 초, 백삼십팔 데미지, 이백팔 데미지, 이백칠십칠 데미지. 레인보우 하면서 약간 뭔가 있나 본데. 어, 이펙트 켜봐야겠다. 아, 어, 비 내리듯이 활 쏘는 거. 예, 참고로 이거 각성입니다. 일단 크리티컬 이십오 퍼센트 유지네. 크리티컬 몇 배인지 모르겠지만은 사 점 이 초 공속이 확실히 빠르긴 하네요. 육백이십사 데미지, 각성 일 레벨, 칠백육십삼 데미지, 공속 삼 점 칠 초, 삼 초대. 공속이 빠르긴 한데 몹이 없네. 버그인가? 어, 몹 나오네 드디어. 야, 근데 솔직히 처음에 설치하기 좀 부담스럽다. 팔십삼인가 뭔가 떠가지고. 들어와 들어와. 아, 잡몹이 죽어버려갖고 못 보네. 플라잉 때리겠다. 플라잉 때린다. 약간 요정도 공속 느낌이네요. 팔백삼십이 데미지, 공속 삼 점 칠 초. 아! Max 구백칠십일 데미지, 공속 삼 점 삼 초. 공속 삼 점 삼 초. <laughs> 어, 잠깐만, 이거 원, 원통이 큰가? 아, 원통도 작네. 뭐 좋은 점은 가격은 일단 max까지는 안 비싸긴 한데, 좋은 점은 일단 다섯 마리 깔리는 거지. 다섯 마리. 여기 하나, 둘, 셋, 넷, 여기 다섯 마리. 어. 아카이누가, 아카이누가 몇인데 데미지? 와, 근데 이게 공속이 빠르긴 한데 잘 모르겠다 나는. 어. 각성을 한 건데 이 정도면은. <laughs> 아카이누가, 아카이누 이게 max야? 오 점 팔 초인데?
더 있다고? 오 점 팔 초인데 일단은 뭐 중간 딜인데, 어... 범위가 넓긴 한데, 어, 이거 좀 각성한 건데 아카이드도 각성한 거잖아, 그치? 어, 어 이거 <laughs> 아, 아 이거 근데 아카이는 일단 레벨이 높긴 한데, 아, 레벨 높으면은 그래도 좀 쓸만하겠지요. 아니, 다섯 마리가 깔리는 장점이 있긴 한데 너무 딜 높은 것만 봐서 그런지 아, 이 느낌이 잘 안 오네. 어. 아카이 네 마리? 어. 그런가? 레벨 일 레벨이라서 그런가? 어, 약간 느낌이 좀 안 오네. 아, 어, 그래도 공속이 엄청 빠르니까 나중에 봐야지. 아, 뭔가 좀 아쉬운데요.